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키메라토큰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아빠가 산 건데, 슬리퍼를 샀는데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슬리퍼를 이제 제 건데, 이제 아빠가 이제 새 거를 사고 디자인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 써라 해가지고 제가 획득해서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슬리퍼냐면요, 바로 이 슬리퍼입니다. 이게 브랜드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슬리퍼가 있더라고. 이게 브랜드 마크는 멋있어요. 이게 어느 회사 건지 모르겠는데 MINNY YN 뭔가 약간 연예인 소속사 이름 같은 느낌인데 네이비고 여기 뭐 약간 쿠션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고무예요. 이거는 100% 고무입니다. 그래도 뭐 똑같겠죠? 아래는 이런 식으로 되고 저는 260입니다. 260 신어요, 저는. 그래서 오늘은 이 슬리퍼 리뷰입니다. 이걸 어떻게 리뷰할까요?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리뷰하죠? 잠깐만. 일단은 착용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고, 이쪽, 제가 거꾸로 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거꾸로 꼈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랄까요? 착용했을 때는 굉장히 편해요. 편합니다. 이거 가격은 몰라요. 이렇게 이런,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야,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아, 꺼내야지. 여러분들 손톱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손톱이 거의 카트리나 데본입니다. 노잼 드립. 아. 따란. 예, 이렇게 오늘 브랜드 슬리퍼 이름은 모르겠지만, 아, 그리고 제가 색깔은 이게 블랙, 그레이, 화이트, 네이비가 있는데, 저도 약간 그 파란 계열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예, 파란 계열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런 색을 삽니다. 저는 또 파란색에 단단히 미친놈이라서, 예, 파란색 단단히 미쳤어요. 파란색에. 또 파란색 또 다른 거, 이것도 제 필통인데 이것도 하늘색 계열이고요. 이거 웃돌이 하늘색, 이거 바지 하늘색, 그리고 치약 파란색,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이거 옛날에 샀던 그 차, 이거 차도 파란색이고요. 아이고, 또 파란색 뭐가 있지? 이것도 파란색이고요. 그리고 아, 이 핸드폰도 케이스도 파란색인데, 이 원피스 카페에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받은 게 상비. 이것도 파란색입니다. 이것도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이어서 샀어요. 지금 이거 핸드폰 케이스도 파란색이고요. 아, 이거 애플워치 이거 바탕화면도 파란색입니다. 쿠키몬스터예요. 저 쿠키몬스터 좋아해서. 그리고 이불도 하늘색입니다. 그리고 자, 베개도 하늘색이에요. 아이고야. 아, 케이스 이거 빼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케이스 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안 보이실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키메라토큰에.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키메라토큰입니다. 잠깐만. 아, 끊겼어요. 이게 케이스 뺐는데 갑자기 꺼지더라고요, 카메라가. 그래서 이게 제 케이스입니다. 애플 케이스. 빠밤. 아니, 이렇게 아이폰에다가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아저저고 in China 돼 있고, 양옆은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고, 촉감 되게 좋아요. 뭐랄까, 제가 좋아하는 촉감은 아닌데 이제 또 파란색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laughs> 어쨌든 파란색 케이스, 파란색 애플 케이스. 이 안에 약간 털 같은 느낌이에요. 제 머리털은 개털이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또 파란색 뭐가 있지? 또 없나? 제가 신발 빼고는 다 파란색이에요. 신발은 파란색이 아닌 이유가 제가 이 발이 이게 좀 평발이어가지고 이 뭐지, 아치 부분 이걸 뭐 잡아줘야 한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잡아줘야 된다 해가지고 나이키 중에 있는 게 있는데, 그래서 지금 신발은 까만색입니다. 이게 평발이 계속되면 이게 발목이 좀 쉰다고 해가지고 신발은 어쩔 수 없이 그런데 양말은 네이비예요. 양말은 네이비입니다. 양말은 네이비예요. 저 커튼, 저 커튼도 저거, 저 커튼도 저게 지금 이게 하늘색이에요. 하늘색. 하늘색 이 커튼 이게 잘 이게 빠지니까 이 빨래집게가 있는데 이 빨래집게도 무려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이제 마스크 담아놓는 비닐봉지가 지금 걸리네요, 지금. 어휴. 아, 맞다. 이거 뒤에 이거는 제 위주로 한 게 아니라 제 어머니가 아미셔가지고 강제로 명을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그 차이나타운 갔을 때 기념품을 산 1,000원짜리 가 있는데 이거 이 도장 놓는 거라고 하는데 이것도 파란색이에요. 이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힘겹다. 힘겨워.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